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자신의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준 권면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사는 그 신앙인으로서 또 사역자로 좋다 이런 뜻인데, 오늘 말씀의 주제는 자족하는 마음을 가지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자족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느냐? 자족하는 마음을 가질 때 경건한 삶을 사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6절 말씀 보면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자족하는 마음을 가질 때 경건한 삶을 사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경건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그런 도덕적으로 바른 삶을 경건하다 이렇게 말하지는 않거든요. 경건하다는 것은 하나님이 인정하는 삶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때 경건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그걸 위해 자족하는 거예요. 자족이란 말 속에 보면 자기 만족이니까 내 마음 편하자고 날 위해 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는 그거 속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가 스스로 만족하는 이 자족하는 마음을 가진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삶을 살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 기뻐하시고 인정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자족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자족하는 마음은 현실에 안주하는 걸 뜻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자족하면 그냥 저 산속에 들어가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욕심 없이 사는 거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성경에 말하는 자족은 그런 현실 안주는, 현실 만족, 현실 안주는 아닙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달란트의 비유가 나오죠. 주인이 먼 길을 떠나면서 종들에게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를 주고 떠났습니다. 두 명의 종들은 그걸로 이제 5달란트 받은 종, <clears throat> 2달란트 받은 종 그걸로 열심히 장사해 남겼죠. 하지만 1달란트 받은 종은 그냥 땅에 묻어뒀습니다. 주인이 와서 결산할 때 남긴 종은 칭찬했지만은 땅에 묻어놓은 종은 오히려 책망을 받았습니다. 중요한 건 얼마를 받았느냐가 아니라 얼마를 남겼느냐거든요. 자족하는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얼마를 받았느냐에 매이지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는 어떻고 누구는 저떻고 비교하는 건 자족하는 마음이 아니죠. 하지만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땅에 묻어놓고 가만히 있는 거 아닙니다. 그 종들이 받은 달란트로 남하고 비교하지 않고 받은 달란트로 남기기 위해 열심히 일했던 것처럼 우리가 주어진 현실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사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자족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걸 평가하시니까. 우리가 얼마를 받았느냐를 평가하지 않고 하나님은 얼마를 남겼느냐로 평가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어진 현실에서 감사한 마음으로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자족하는 마음이고, 그런 마음으로 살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자족하는 마음이란 온도계가 아니라 온도 조절기입니다. 이건 제가 한 말이 아니라 윌리엄 워스라고 하는 미국의 유명한 설교자의 말인데, 그는 이 자족하는 마음을 우리 안에 있는 온도계가 아니라 온도 조절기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온도계와 온도 조절기의 차이가 뭡니까? 온도계는 주변에 영향을 다 받는 거죠. 온도가 높으면 올라가고 바깥 온도가 낮으면 떨어지고, 그래서 바깥 온도를 그대로 반영하는 게 온도계예요. 하지만 온도 조절기는 다르죠. 바깥이 더우면 시원한 바람을 틀어가지고 안을 시원하게 만들어요. 바깥이 추우면 따뜻한 바람을 해서 안을 따뜻하게 만들어요. 환경에 휘둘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환경을 극복하게 하는 것이 바로 온도 조절기입니다. 자족하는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영적 온도 조절기입니다. 우리가 고난과 시련 만났을 때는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힘과 용기를 줍니다. 그런가 하면 편안할 때는 이거 다 내가 잘해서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게 해서 교만하지 않게 만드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 온도 조절기, 이게 자족하는 마음입니다. 이걸 잘 보여주는 것이 빌립보서 4장 11절 13절에 나오는 바울의 고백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고백해요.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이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느니라. 이것이 바로 자족하는 마음입니다. 바깥이 어떻든 환경이 어떻든 내 현실이 어떻든지 간에 하나님이 힘 주시고 하나님이 능력 주시고 하나님이 은혜 주시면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자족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자족하는 마음을 가지길 바랍니다. 환경이 어떻든지 오늘 현실이 어떻든지 간에 내가 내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 안에 있으면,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시면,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면 나는 모든 환경에서 하나님과 풍성한 관계를 맺는 경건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 이런 중심을 가지고 오늘 하나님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우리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로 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처럼 내가 환경이 어떻든 상황이 어떻든지 간에 하나님 바라보면서 하나님 의지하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를 살게 해주시옵소서. 기도드리겠습니다.